저는 지금 유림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저 뒤쪽에는 우리 카이스트 어, 대학교가 있고 바로 앞에 갑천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상당히 넓은 잔디밭이 있어서 시민들이 어, 즐겁게 쉬고 계십니다. 지금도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휴식을 취하고 계시는데요. 어, 무대도 있습니다. 오. 여기는 참 잔디밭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어, 정말 여기서 그냥 뛰어놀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정말 너무 좋네요. 여기는 공간이 참 깔끔하고 넓어서 나중에 꼭 저도 여기서 과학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저쪽으로 조금 더 가면 무지개 다리가 있는데요. 거길 건너가시면 또 다른 공간이 나오니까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종합 안내도가 있었네요. 여기 아까 우리가 있었던 데가 야외 무대랑 다목적 잔디 광장이었던 거고요. 이렇게 쭉 오시면 어, 우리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하회원, 어, 여기 보시면 또 반도지라는 호수가 있어요. 어, 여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무지개 다리인데요. 왜 무지개 다리냐? 밑에서 보면 무지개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무지개 다리인 거고, 그 옆에는 속리산 소나무 숲에서 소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요. 여기 좌, 좌측 우측으로 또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지금 유림공원에서는 국화축제가 한창인데요. 어, 상당히 횟수가 오래된 전통 있는 축제입니다. 여기 있는 국화들은 어, 시민들과 어, 직원들, 구청 직원들이 일 년 동안 키우신 국화들을 작품을 만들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게 다 국화네요. 지금 곳곳에 국화꽃과 여러 가지 종류의 어, 식물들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다양한 국화가 형형색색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정말 어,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국화로 다양한 조형물로 전시를 해서 재밌게 관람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을의 정취가 느껴지는 이게 갈대인가요? 억새인가요? <laughs> 어, 이렇게 양쪽의 길에 어, 예쁘게 꾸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랑 색깔이 똑같네요. 옷 색깔이랑. 유성 국화축제 때문에 만든 조형물인 것 같은데 초가집 모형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전시물도 호박 이런 게 많이 있고요.
아.
국화축제는 매년 점점 발전하는 것 같은데요. 어, 이쪽에는 전망대가 있는 것 같- 같습니다. 올라가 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곳 전망대에서는 저수지 반도원이 한눈에 보이고요. 지금 국화축제 전시물들도 한눈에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물레방아가 돌고 있고 어, 모형 소나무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저기서 사진을 찍기가 좋을 것 같고요. 이 앞에는 반도원 전체적으로 연꽃밭이 조성되어 있고요. 어, 연꽃이 다 피면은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자가 있고 또 다양한 조형물들이 있어서 반도원을 멋있게 꾸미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어요. 반도원이 아니라 반도지였습니다. 당연히 반도지죠. 저수지니까. 네, 이상으로 유림공원을 모두 둘러봤는데요. 대전에 오실 일이 있으시면 꼭 한번 들러서 어, 즐거운 휴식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뒤쪽에 있는 무대에서 꼭 한번 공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대전 대표하천 갑천입니다. 이곳에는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잘 갖춰져 있고 주차장과 휴식 공간이 잘 갖춰져 있어서 시민들이 간단한 산책을 하러 많이 나오는 곳인데요. 저도 한번 좀 걸어 보겠습니다. 갑천을 배경으로 첫 번째 실험을 해볼 건데요. 드라이아이스의 승화 현상을 활용해서 커다란 비누 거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물하고 그릇은 동그라면 좋아요. 동그란 그릇, 물을 담아놨고요. 어, 세제를 조금 푼 물에 운동화끈을 이렇게 담궈서 적셔놨습니다. 그 마지막 재료는 드라이아이스인데요. 드라이아이스는 매우 차갑기 때문에 맨손으로 만지면 동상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만지셔야 돼요. 얘를 물에다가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일단 작은 조각을 하나 물에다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기포가 생기고 보글보글 올라오게 되는데, 이 그릇의 위에를, 어, 위쪽을 운동화끈으로 싹 감싸서 비누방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 테두리를 한번 이렇게 닦아주고 운동화끈을 펼쳐서, 네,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 운동화끈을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죠?
어, 이렇게 해야 비누 거품이 그릇 테두리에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안 되네요, 바람 때문에.
이게 바람이 불면 이게 거품이 날아가서 안 되는 건가요?
네. 아, 네. 깨져서요. <laughs> 깨지지 않고 그릇 위에다가 한 겹을 씌우는 게 관건이에요. 근데 바람이 너무 셉니다. 여차하면 제가 실험을 바꿔버릴 수도 있어요, 여기서.
뭘로 바꿀 수 있나요?
어떻게
바람이 너무 세요.
바꾸겠습니다. 자, 그냥 이제 그릇에다가 비누 거품을 넣어버릴 거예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거품이 안에서 많이 생깁니다. 계속 두면, 자, 바람이 얼마나 심하게 부는지 보이시죠? 계속 두면 계속 퍼져요. 우와! <laughs> 이게 왜 바닥으로 떨어질까요?
무거워서?
네, 맞습니다. 무거워서 떨어지는 겁니다. 자, 이 실험 끝났어요.
드라이아이스 뭘로 이루어져 있나요? 뭘로 만들어져 있나요?
드라이아이스는 이산화탄소로 만듭니다. 이산화탄소를 압축해서 영하 칠십팔 점 오 도로 만들어서 고체 상태로 굳힌 게 드라이아이스고요.
하얀 연기는 뭐예요, 그럼?
이건 수증기입니다. 이걸 이산화탄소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주변이 차가워서, 어, 수증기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하얗게 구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어, 예, 아, 맞아요. 어,
안 떨어지죠, 잘.
어.
여기에 뜨거운 물을 넣게 되면 더 실험이 빠른 시간에 어, 많은 양의 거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끝.
실패했네요?
어, 실패가 아니라 변경한 겁니다. <laughs> 바람 때문에. 뭐 실험이 항상 원하는 대로 되진 않으니까 여기가 실험실이 아니라서요. 네, 야외에서는 어쩔 수가 없이 다른 실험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에 쭉 그어야 돼요. 지금 아니고.
하나, 둘, 셋! 순서대로 여기부터
오.
성공!
자, 우리가 해본 실험은 바로 아이오딘 시계 반응이라는 실험이었는데요. 란돌트 반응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처음 발견한 과학자, 화학자인 한스 란돌트 이름을 따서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이 안에는 여러분이 아시는 아이오딘과 녹말이 만나면 색깔이 반-, 변하는 그 반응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화학약품이 들어있으니까 이 실험은 보는 걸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색깔을 뭐 다른 걸로도 할 수 있나요?
다른 걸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내부에 있는 황이온이 변하면서 순식간에 바뀌기 때문에 이 실험 다른 색깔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실험은 진공펌프로 해보는 실험인데요. 진공펌프는 우리가 음식물 보관할 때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진공 그릇인데요. 어, 요거는 그릇, 그 다음에 뚜껑이고 여기에 기압계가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손잡이, 이게 펌프를, 어, 펌프질을 해서 안에 있는 공기를 최대한 빼내게 됩니다. 완벽한 진공을 만들 수는 없고, 어, 비슷한 상태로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 초코파이가 필요합니다. 초코파이 안에 있는 마시멜로를, 어, 변화를 시켜서 초코파이를 깨볼 거예요. 그리고 작게 분 풍선이 필요합니다. 이상 준비물이고요. 먼저 풍선을 넣고 뚜껑을 닫고 펌, 펌프질을 해봅니다. 풍선의 변화를 잘 지켜보세요. 풍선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아까는 쭈글쭈글했었죠? 근데 지금은 풍선이 이렇게 커졌어요. 변화가 크진 않지만 풍선이 팽팽해진 걸 관찰할 수가 있었고, 다시 공기를 빼내면, 아니지, 공기를 넣으면 풍선이 쭈그러들게 됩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거나 높은 산에 올라가면 귀가 좀 멍멍해지는 기분을 느끼, 느끼게 되는데요. 어, 기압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압 차이가 있어요. 이번에는 초코파이를 네, 먹는 걸로 실험하는 거니까 이따가 꼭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투를 한번 바닥에 깔고 초코파이를 올려놓고, 좀 녹았네요. 자, 또 펌프질을 할 건데 초코파이가 잘 깨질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초코파이가 별다른 힘이 없이 내부에 있는 마시멜로가 부풀어서 실제로 깨지고 있습니다. 자, 모양이 완전히 망가졌죠. 자, 공기를 다시 집어넣어 볼까요? 네, <laughs> 원래대로 돌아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따가 저희 스태프 한 분이 드실 거고요. 옆면이 다 깨졌습니다. 이렇게 뚜껑이 들려요. <clears throat> 네, 기압차를 이용하여서 이번에는 어, 진공 펌프 실험을 해봤습니다. 풍선을 키워봤고 초코파이를 부셔봤습니다. 네, 이제 다음 실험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엔 간단한 재료로 촉매 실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있는 대형 삼각 플라스크 안에 여러가지 어, 용액이랑 가루를 넣고 연기를 뿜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과산화수소인데요. 일반적으로 상처 소독용으로 쓰는 것보다 많이 독한 아이를 준비했습니다. 삼각 플라스크 안에 과산화수소를 붓고 왼손으로 만지면 상당히 따가운 물질이고요. 과망간산 칼륨이라는 가루를 제가 여기다 넣으면 즉시 반응이 일어납니다. 과산화수소와 과망간산 칼륨의 촉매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산소가 급격히 발생하고요. 또 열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반응이 워낙 순식간에 일어나니까 잘 보세요. 시작! 네, 갑천변에서 네 가지 재미있는 실험을 진행해 봤는데요. 어, 저는 사실 실내에서 하는 실험을 더 좋아했었는데 야외에서 하니까 더 새로운 것 같고요. 평소에는 갑천에서 산책을 잘 하지 않았는데 앞으로 갑천에 산책을 자주 나와야겠습니다. 여러분도 갑천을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언스 버스킹 in 대전 to be continued. 사이언스 버스킹 화이팅! 잼사이언스 화이팅!
예, 끝났다. 발전기 사장님. 자, 그럼 여기서 촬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